오늘은 제이슨 스탠리라는 사람의 우리와 그들의 정치라는 이런 책이 있거든요. 이런 책이 있는데, 예, 예, 제이슨 스탠리라는 사람 천구백육십구 년생이고요. 어, 육십구 년생이니까 뭐 저랑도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, 음, 젊은 학자입니다. 어, 미국 철학자고요. 현재 예일대 철학과 교수로, 예, 재직하고 있습니다. 예, 언어 철학과 인식론 전문가로 되어 있고요. 그것보다도 요 언어 철학과 인식론의 도구를, 어, 가져와서 정치 철학적인 논의로 확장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좀 요즘 많이 히트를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천십오 년에 프로파간다는 어떻게 작동하는가라는 책을 내서 한번 히트를 쳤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How Fascism Works, 파시즘은 어떻게 작동하는가, 예, 요런 책으로, 어, 다시 이제 알려지게 되었는데, 우리나라에 번역된 요 책이 바로 How Fascism Works라는 책입니다. 예, 파시즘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해서 최근에 미국 그리고 뭐 동유럽, 남유럽, 뭐 우리나라도 뭐 일부 그렇고요. 여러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민주주의의 난맥상을 분석하고 거기에 대해서 진단을 하고 개선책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뭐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그 미, 미국의 학자들이 그런 것처럼 유태인입니다. 부모님 모두 다 유럽에서 미국으로 도망온 유태인이었고요. 아버지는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, 어머니는 폴란드 출신 유태인입니다. 그리고 뉴욕주 북부로 가가지고요, 예, 자라가지고 지금 이제 대학 교수가 된 것이죠. 또 이 사람의 이런, 그, 과거 유태인으로서 탄압받았던 이런 경험이 이 파시즘, 오늘날에 다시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이런 파시즘의 분위기에 대해서 뭔가 좀 경종을 울리려고 하는, 어, 이런, 어, 자신의 이제 연구 방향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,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책은 아주 얇고 재미있습니다. 편하게 읽을 수 있고요. 문장도 어렵지 않습니다. 기회가 되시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처음에 시작은 이제 프롤로그라는 제목의 서론인데, 음, 이 사람이 처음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, 아, 세계 곳곳에서 뭔가 문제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. 좀 극우, 어, 그리고 권위주의, 뭐 포퓰리즘 또는 파시즘이라는 이름으로 아, 뭔가, 뭔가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. 대체로 요즘 민주주의 이론이 한 세 개 방향 정도로 전개가 되는 것 같아요. 예, 기존의 민주주의 국가였는데 망가지고 있는 나라들에 대한 진단, 이게 이제 한 축이고, <clears throat> 또 다른 한 축이라고 하면은 중국, 중국 문제가 엄청 심각합니다. 예, 그 문제랑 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아이티 기술, 아이티 기술 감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한 요렇게 세 가지가 주요 테마인 것 같아요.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이 포퓰리즘 이 문제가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, 어, 연구 주제를, 이번 학기 연구 주제는 터키가, 터키, 튀르키예라고 해야 되죠. 이름 바뀌었으니까. 튀르키예가 이천십칠 년도에 개헌을 했습니다. 그 유명한 에르도안이라는 사실상 독재자죠. 예, 에르도안이 이제 개헌을 했는데 그 개헌된 그 얘기를 좀 논문으로 한번 만들어가지고 올 여름쯤에는 발표를 할까, 예, 그렇게 준비를 현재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그 발표와 함께 동시에 터키 여행을 가자, 이런 아주 야심찬 계획을 현재 꾸미고 있습니다. 꼭 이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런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다양한 병리 현상에 대해서 이게 각각 좀 다르잖아요. 느낌이 다 다릅니다. 이거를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느냐. 좀 이렇게 통일해가지고 일반화를 해가지고, 아, 지금 우리 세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일반화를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느냐. 현 시점에서 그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현상들을 한번 자기가 실체를 밝혀보겠다. 예, 요런 취지로 이 얘기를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이런 다양한 그런 현상들을 자기는 파시즘이라는 용어로 이름을 붙여서 이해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 파시즘이라는 용어는 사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탈리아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 있었던 그 전체주의 체제를 파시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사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태인으로서의 그 가족력을 갖고 있어서 그런 것인지 모르겠는데 이 파시즘이라는 용어가 오늘날에도 비슷하게 어, 나타나고 있다. 예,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근데 다른 학자들이랑은 약간 구별되는 모습이긴 해요. 대표적인 아주 유명한 연구가가 얀 베르너 뮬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그 삼십 년대와 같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늘날의 특징을 이해하는데 오히려 장애가 된다 이러면서 반대를 하기도 하거든요. 물론 오늘 보는 이 제이슨 스탠리도 삼십 년대랑 똑같다라는 얘기는 아니다. 본인이 밝히고는 있지만 그래도 그때와 어떤 연속성, 연장선에 있다라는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이 얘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요, 이 파시스트, 파시즘 정치에서는 뭐 다양한 요소들이 어, 사용이 되고 있다. 다양한 초식들, 테크닉들이 사용이 되고 있다. 뭐 예를 들어서 프로파간다, 아니면 뭐 반지성주의, 신화적 과거에 대한 어떤 환상, 성적 불안, 이런 것들, 아주 다양한 기술들을 사용을 해서 국민들을 이제 권위주의적으로 지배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, 이런 다양한 이런 그 파시, 파시즘의 초식들은 이 부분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. 정치가 있는 이상 어떻게 항상 이성적인 대화와 토론만 있겠습니까? 그 안에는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협잡도 있고 뭐 선동도 있고 이런 거야 아예 없어질 수가 없죠. 어, 문제는 뭐냐? 이 사람이 한 얘기 중에 이 부분은 정말 음, 인사이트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것들이 어느 순간 이렇게 합쳐지는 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. 이때가 바로 위험한 순간이다. 그러면 요거에 비춰보면 우리나라는 어떤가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. 우리나라의 정치가 어, 좀 포퓰리즘화되고 있고 권위주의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정말 한 번에 뭉쳐져서 물밀듯이 밀려오고 있는 상황일까? 아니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산발적으로 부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며 아직은 그래도 안전한 상황일까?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. 그리고 이 파시즘 정치의 어떤 핵심적인 문제는 뭐냐? 이 국민들을 갈라놓는다는 것이죠. 그리고 그 중에 파시즘 정치인의 이제 반대, 적대가 되는 그런 사람들을 어, 비인간화한다. 인간이 아닌 것으로 취급을 한다. 그리고 이 사람들을 어, 우리, 그러니까 주류와 분리해내고 이 사람들을 어떤 인종적 차별과 같은 것들을 해가지고요. 결국에는 무자비한 인권 탄압, 뭐 심지어는 집단 학살, 인종 청소 이런 것에까지도 이를 수 있다. 이게 바로 파시즘의 위험성이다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사람을 적대로 한, 적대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래요. 특히 뭐 전쟁이나 이럴 때. 뭐 최근에는 뭐 드론으로 전쟁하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데 <clears throat> 예전에 총이 나오기 전에 칼 들고 도끼 들고 이렇게 전쟁하던 때는요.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. 아무리 적이라고 해도 눈앞에 있는 막 피 튀기는데 전쟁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전쟁이 나게 되면은 전, 누구랑 적대를 하게 되면은 상대를 이 비인간화, 인간이 아닌 것처럼 취급을 한다, 인식을 시킨다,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한 나라 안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이죠. 대표적인 게 이제 독일에서 유태인들, 유태인들을 그쵸 뭐, 음, 뭐 돼지 뭐 이렇게 인간이 아닌 것으로 취급을 하게 되고, 그렇게 자꾸 하다 보면 또 다들 그게 익숙해집니다. 익숙해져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어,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결국에는 뭐 가스실을 보내가지고 대량 학살을 하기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죠. 이 책을 쓴 목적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사람들이 이 파시즘 말은 들어봤지만 실제로 파시즘 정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익숙하지 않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새로운 정치인이 나타나서 어, 어떤 이전과는 다른 정치 행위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파시즘으로 갈 수 있는 위험한 행태인지 아닌지 잘 모른다.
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, 국민들이 인식하지 못한 사이에 거기로 휩쓸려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. 자유민주주의 정치의 정당한 정치 전술과 그리고 파시스트 정치의 음흉한 정치 전술의 차이를 인식하기 위한 그 기준을 제시해 주겠다. 그래서 이 책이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예 그냥 그쪽으로 가버린 나라들 있잖아요. 아까 얘기했던 터키니 뭐 이런 나라들. 그런 나라들은 이런 얘기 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우리나라처럼 어, 그렇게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하는 좀 약간 이렇게 좀 불안한 마음이 있는 곳에서는 이 책에서 말하는 파시스트, 파시스트 정치의 전술이 뭔지를 가르쳐 주겠다. 이 말이 아, 굉장히 좀 유혹적으로 들립니다. 이걸 알게 되면은 조심할 수가 있잖아요. 아, 저건 잘못된 거니까 저렇게 하지 맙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점에서 이 책의 이 집필 목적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.